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 평안과 위로 그리고 기쁨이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함께 디모데후서 이 장을 살펴보며 복음 전도자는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먼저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강해지라고 당부합니다. 디모데는 믿음이 신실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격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연약한 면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러기에 바울은 자신의 여러 서신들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좀 더 강하고 담대해지라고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자신의 힘으로는 이런 일이 불가능하고 주의 은혜를 힘입을 때에만 사람들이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는 하나님께서 각 개인에게 부여하신 은사를 의미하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잘 지키고 가꾸어 나갈 때 비로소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내게 들은 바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고 디모데에게 당부합니다. 여기서 내게 들은 바는 바른 교훈, 즉 복음을 의미하며, 충성된 사람은 복음과 진리에 대해 충성스러운 사람들, 즉 말로나 행위로 타인을 가르칠 수 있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복음의 바른 진리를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여 그들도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셨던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명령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함께 전에 읽었었던 것 같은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하여서 복음 사역을 담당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을까요? 바로 믿는 우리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강하고 복음에 충성되고 사람들에게 신실한 자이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뒤이어 복음 전도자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병사, 경계하는 자, 수고하는 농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병사로 비유하는 것에 초점을 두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행위나 또는 그것을 전하는 이들에 대해 군사적인 비유를 자주 적용하였습니다. 오늘 나오는 병사 또한 그 예인데요. 아마 당시 로마 제국이 끊임없이 전쟁을 수행했다는 점에서 이런 비유가 사람들에게 매우 실감나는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병사, 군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살펴보려 합니다. 첫 번째로 병사들은 고난도 견디어내야만 합니다. 군인은 언제 전투에 투입되든지 간에 최상의 조건을 유지하기 위해 모든 훈련을 이겨냅니다. 전투에 임해서 겁을 먹고 물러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군사된 우리들 또한 언제나 말씀으로 무장해서 어떠한 고난과 핍박에 처해서도 기꺼이 인내하고 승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병사들은 자기 생활에 얽매일 수 없습니다. 경계작전 근무에 투입되기 전 이런 말을 하고 투입합니다. 내가 근무하는 시간과 장소에 적은 반드시 나타난다 라고요. 경계심을 심어주며 집중해서 똑바로 근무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즉, 군인들은 자기 직무에 전심전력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군사로 다니는 사람이 자기의 사적인 이해관계에 몰두한 나머지 그것에 얽매이면 군인으로서 부여된 임무에 전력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세 번째로 병사들은 자기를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합니다. 군대에 복무하게 된 이상 자신의 상관에게 봉사하고 충성해야 하는 것처럼 복음 전도자들도 오직 한 가지 복음 전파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드릴 수 있다는 거룩한 열정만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앞서 말한 복음 전도자를 표현한 세 가지 비유 중 병사, 다시 말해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 왜 나머지 비유보다 선행되어졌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복음을 위해 사는 자의 기본적인 삶의 원칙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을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지위를 얻는 것, 육신을 만족시키는 것, 물질을 추구하는 것, 쾌락 가운데 살아가는 것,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을 나에게서 주님께로 완전히 바꾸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의 가장 큰 목표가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것임을 명심함으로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해 행하고 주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이 결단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바울이 본장 끝에서 주의 종이 갖추어야 할 자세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이십사, 이십오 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어떠한 반론이 일어날 때 갖춰야 할 가장 핵심적인 덕목인 바로 온유함과 인내입니다. 유튜브에서 어떠한 전도사의 교회 밖 불량 청소년 사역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보았습니다. 몇 년 된 얘기긴 한데요. 다양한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사는 게 재미없어서 그냥 죽고 싶어하는 학생, 매일같이 밤거리를 방황하고 소년원과 경찰서를 들락날락거리는 학생들. 이 학생들이 배고파할 때, 필요로 할 때 그 전도사님이 함께해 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들을 양아치라 부르고 한심하다 생각하며 손가락질하며 판단할 때 이 전도사님은 아이들에게 무한 사랑을 줍니다. 아이들이 묻습니다. 왜 나한테 잘해주는 거예요? 전도사님의 대답은 딱 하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나면 너희들도 달라질 수 있다 라고 전하며 아이들을 기다려 주었습니다. 그들은 전도사님을 착한 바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도 처음으로 어른을 믿고 따르는 일이 생겼고 후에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고백이 아이들의 입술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여 진리 위에 바로 서기를 바라는 사람에게는 온유함과 인내가 넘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소유자는 조급하고 성급하게 사람들을 징계하거나 가르치지 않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귀중하기에 서두르지 않고 온유함과 인내로 진리를 밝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진리의 힘을 믿고 그 진리가 어떤 사람에게든지 진리 되도록 하기 위해 성내지 아니하고 온유하고 인내하는 성품을 가지고 하루하루 말씀으로 살아내며 전하는 복음 전도자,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